그 개마고원이요?
아니, 일본 산들이 보이는데, 어따야, 눈들이 왜 이렇게 왔네.
저기 전부 정제가지고.
아따, 시원해, 이제 제대로 배탄도 시원하네, 나오네. 나오네.
나는, 나는 이 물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여기하고 똑같이 나는 마른 배를 좋아하지, 물배를 좋아해. 왜? 좋다고. 여봐, 야도 좋단다고잖아. <laughs> 나도 배 안 타고 좋단다고 아니야?
아니, 한참 나는 그때
자, 영화 촬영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야, 주먹! 자, 주먹! 아, 저 안 잡혀놓았다. 아, 영화 촬영하려고 그랬는데,
바람이 안 날라가?
어, 안 잡혀버렸네. 아. 아, 그래야 그 마릴린 먼로 같이 이렇게 크게 나오는 건데, 어?
바람이 날아가면서
마릴린 먼로 같이 크게 나오는 건데, 아.
아유, 너무 시원하네.
이 배에서 또 성섭이를 보니까요, 육지에서 보니까 보디가드 같은데, 이 또 여기 그 저 배에서 보니까 꼭 그 마카오에 온 밀수범 같아.
왜 잘 나가다 그러시죠?
아이, 이 배에서 이렇게 바다를 보니까 마카오의 밀수범, 어, 두목 같아, 두목.
맞아, 두
어, 어.
제대로 띄워줘. 아니, 저 뭐야.
야, 그, 아니, 그 마카오에 가면은 미인들을 딱 데리고, 그, 어, 이, 어, 이 밀, 어, 밀, 밀수범들이, 밀수범들이 꼭 이렇게 하고 밀수를 하거든.
선장님이랑 갔다 온다지. 가운데 이렇게 놓고.
연인 하나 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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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그, 야, 우리 만화단 너 기분 나쁘다.
여기는 조원들이야. 여기 저, 집 날르고 하는 저 조원들이고, 어, 여기 이제 부목, 부목의 내연의 터. 아, 어, 부목에 그냥 지금, 지금 밀수하려고 지금,
이리 와, 사진 찍고 싶다며. 여기, 여기, 여기 한번 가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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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거기.
여기 미인 하나 있어요.
어, 여기도, 예, 여기도, 어, 여기도, 어,
여기 보디가드, 여기 보디가드 있어요, 보디가드. 여기 주먹으로 아니,
마카오 두목에 기둥, 기둥.
어, 어, 밀수범 같아. 지금 밀수범들 배 타고 지금 어디 가는 것 같아. 아,
시원하다.
시원해.
상황님, 이렇게 저, 저, 보호해준다고 가다가 배에서는 이거 엎어주는 거라고, 이렇게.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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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화에서 봤어, 영화에서. 영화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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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같이 흔들면 또 같이. 진짜 내, 내 다리만 아니면 장난도 찍을 거 다리 장난 못 치겠다.
문정수 씨, 아, 이렇게 어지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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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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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도 가슴 안 떨려?
남자가 아닌데.
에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잘 탔어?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멋있게, 맛있게 지그지그 끓었네요. 아, 그, 앞에서 드셔? 응? 꼭 앞에서 드셔. 부부간에는요, 절대 어디가 앉을 때 이렇게 앉는 게 아니야. 옆에 앉아야지.
옆에 앉아야 돼요?
어, 왜냐면 싸워. 괜히 인상 쓰고 있으면 마음 졸이고.
이거 아니라 했더니.
아, 그게 불륜이야? 아, 우리,
소리가 다 나와. 아니, 안 먹어. 응.
남자들이 세 단어만 외우고 살라겠지, 내가.
이거 이렇게 떠주고.
아, 내가 퍼드려야지.
한국의 영광입니다.
내가 너희들, 너희들 잘해드려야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게 이런 또 인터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여행, 작년보다도 더 좋은 여행이고요. 이 여행을 위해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저는요, 이번 여행 때 젊어지려고 왔거든요. 그런데 저를 젊어질 수 있도록 해주신 데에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다음에는 더 많은 젊음과 즐거움 주시기를 바라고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구례에 사는 문정순이라고 합니다. 여, 여러분 만나뵈서 너무 반갑고요. 올 여행은 너무너무 즐겁고요. 제가 다리가 안 좋아서 진짜 많이 망설였어요. 아무튼 한 육 개월 고생했을 거예요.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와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근데 이 여행을 온 게 진짜 잘했어요. 영원한 추억도 있고 또 우리 특히 김주현 씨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전주에 사는 노기순입니다. 근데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 임실의, 임실 오수에 사는 박세일입니다. 아, 이박 삼 일 동안 우리 짠내 회원님들 참 관광하는 걸 보고, 아, 앞으로도 백 회까지 사시겠구나. 이? 그런가 동시에 제가 지난 그 이십사, 이십오 일 날 여기 설악산에 와가지고 케이블카 타고, 어, 그냥 정상을 못 올라가고 내려왔었는데, 이번에는 용기를 내고 거기를 올라갔더니 참 경치 좋고 정말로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관광은 지난번보다는 더 참 뜻있는 관광 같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임실군 신평면에 살고 있는 김주현입니다. 어떤 우리 잼매하고 또 이박 삼 일 동안 설악산 등 속초를 여행 힐링하면서 어, 제가, 제가 지금까지 또 스트레스 받고 여러 가지 불편했던 것이 다 힐링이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와서 서로 더 이렇게 만나서 좋은 덕담하고 또 여행 친구 하니까 정말로 더 우정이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차기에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기꺼이 참석, 참여해서 어, 좋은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어, 전주에 사는 평화동에서 사는 김주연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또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음, 사람들이 많이 바라볼 때마다 저를 에, 항상 어, 사실 저를 이렇게 함께 땜매하고 이렇게 함께 섰을 때 어, 사실 부담스럽고 굉장히 힘이 들었지만 어, 함께 할 때마다 어, 이게 바로 우리에게 또 기회, 기회가 아닌가 <laughs> 그러면서 이제 좀 추억에 많이 남겼다고 봅니다. 때로는 음, 어, 저를 바라볼 때, 어, 사람을 바라볼 때 힘들 때가 참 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믿음 안에서 살았고 많이 또 훈련을 했고 했기 때문에 어, 같이 호흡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지만 서로 방패막이가 되어주고 내 허물까지도 참 덮어줬다는 것이 그냥 자유롭게 내 허물을 마음껏 여기서 끼를 발휘했습니다. 좀 제가 부족한 거 있더라도 어, 제가 부족한 거지 내 믿음, 내 안에 믿음은 정말 그 어, 빛입니다. 어, 그러나 내가 나타나지 않고 그냥 키 사이즈를 맞춰줘서 나름대로 어, 분위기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부족함이 있다면 또 흉 보지 마시고 어, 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순창읍의 이남순입니다. 아, 제가 이번 이런 모임에 에, 참석하게 되어서 더욱 반갑고 이렇게 좋은 분들과 평생 잊지 못할 영광스러운 추억을 쌓았다는 게 정말 감개가 무량합니다. 아, 오늘 이 시간을 정말 잊을 수 없고 앞으로도 더욱더 도움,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제가 열심히 노력하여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반갑고 감사하고 정말 이 시간 이후 정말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삼지산 한준입니다. 예, 오늘 같이 해주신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예, 우리가 최전방 디엠브이제트를 들어가서 예, 통일전망대를 관람했고, 또 디엠브이제트 그 전경을 예, 관람을 했습니다. 우리는 그 육이오의 피 어린 그 아픔이 에, 우리 안보 교육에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에, 오늘 에, 최전방까지 와서 관람을 했고, 또한 이런 좋은 기회가 에, 맺어졌기에 더욱더 기쁨을 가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안에 사는 김종원입니다. 이 보석보다 더 귀한 분들과 같이 이렇게 이박 삼 일 함께 해가 되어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영원히 잊지 않고 좋은 추억으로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쌤매 귀염둥이 김은실입니다. 제가 이틀 전에 이제 처음에 차에 탑승을 했을 때 되게 설레이고 낯설고 되게 부끄러웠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잘 이틀 지낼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너무 이틀 동안 행복했고, 그리고 살면서 뭐 몇 번 들지 않는 생각 있잖아요. 아, 남편을 만나길 정말 잘했다. 이 잼매회 어, 회원님들을 통해서 아, 남편을 만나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뻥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laughs> 이틀 동안 너무 행복했고 너무 감사했고 사랑합니다.
예, 임실에 사는 성기섭입니다. 그 저에게 이렇게 소중하고 귀한 추억과 시간을 허락해 주신 우리 회장님과 또 많은 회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결혼 생활 이후 처음으로 이렇게 또 이박 삼 일 여행을 또 같이 왔는데요. 아주 소중하고 귀한 시간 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사는 인생 여행길에서 잘했다고 할 수 있는 것, 우리 잼매의 여러분을 만난 것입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잼매의 여러분을 만나면은 출가한 딸이 친정에 온 기분이라고 할까? 그렇게 마음이 포근하고 사랑스럽고 너무너무 진짜 마음으로 즐겁고 기쁜 거예요. 그래서 진짜 앞으로도 우리 잼매를 이렇게 제가 여자들 중에서는 나이도 제일로 많은데 그것도 저기 하고 그만큼 대우도 잘해주고 정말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잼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고 물어보는데요.
아, 누구라고 안 했나? 전주에 사는 문장님입니다. 왕언니. 어.
인터뷰 하시라고 하니까 다들 말씀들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우리 그 잼매의 학우님들을 에, 제 평생 길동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 깊어가는 아름다운 가절, 그 가을에 설악산을 비롯해서 속초까지 이박 삼 일의 어떤 여행을 하면서 에, 많은 어떤 힐링을 하고 아주 해피한 시간 많이 보내고 이제 귀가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늘 건강하시고 해피한 일들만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는 누구냐고.
저는 광주에서 사는 전호진입니다.
장수 출신 송만선입니다. 아, 정말 아, 손잡고 어, 손, 어, 살부리치면서 이렇게 만났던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너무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늘 하는 얘기지만 건강하시고 또 좋은 날, 기쁜 날, 슬픈 날 끝까지 같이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안에 사는 이석기입니다. 삼 일 동안 여러분과 함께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마이크 잡을 수 있는 자격이 있나 모르겠네요. 네, 어쨌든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찐매회 이, 이 모임에서 저희 차량을 불러줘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좀 더 안전하고 예, 좀 더 친절하게 모실 것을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협동조합 어, 운전기사 손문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육항공 심성수 대표입니다. 가을 감성이 물씬 풍기는 이 한국의 산야에 우리 찐매의 회원님을 모시게 되어서 참으로 영광입니다. 아, 종전에도 한번 모신 일이 있는데 이 찐매에는 정말 분위기나 또 다양한 어, 기능을 가지고 또 분위기와 배려와 또 사랑으로 뭉쳐진 이 찐매를 볼 때에 개인적인 여행사로서 참으로 영광이 아니라고 볼 수가 없겠습니다. 앞으로 이 찐매회가 정말로 더 사랑과 우정과 깊은 미래의 자산으로 맺어져서 이런 아름답고 또 깊은 이런 여행과 또 어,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불어 앞으로 하시는 모든 일들이 건강하시고 잘 되시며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빕니다.
동화.
감사드립니다.
네요.